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부에 대상포진이 생기는 이유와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상포진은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 발생하는 피부 질환입니다. 그 주범은 바로 수두 바이러스와 관련이 있는 바리셀라 조스터 바이러스입니다. 이 바이러스는 한번 수두에 걸렸던 사람의 신경 조직에 잠복하고 있다가 면역 체계가 약화되는 순간 다시 활성화되며 대상포진을 일으킵니다. 대상포진의 증상은 보통 한쪽 방향의 피부에 국한되어 발진과 수포, 심한 통증이 특징입니다. 가장 흔한 발병 부위는 허리와 배, 얼굴 주변이지만 신체 어디서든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 발생의 주된 이유는 면역력 저하입니다. 연령 증가, 스트레스, 피로 누적, 다른 질병으로 인한 면역력 약화 등이 대상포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에서 더 자주 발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상포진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대상포진 백신 접종입니다. 백신은 특히 면역 체계가 약화되기 쉬운 고령자에게 강력히 권장됩니다. 그 외에도 정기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으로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또한 중요한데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바이러스가 재활성화되는 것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만약 대상포진 증상이 나타난다면 조기에 항바이러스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합병증을 예방하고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증상 발생 초기에 치료를 시작할수록 좋으며 특히 통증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대상포진은 면역 체계가 약화될 때 나타나는 바이러스성 질환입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백신 접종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몸의 이상 신호를 조기에 포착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도 대상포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을 강화하기 위해 비타민 C와 D를 비롯한 영양 보충제를 적절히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대상포진에 걸린 경우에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은 물론 직접적인 피부 접촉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바이러스를 전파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대상포진은 적절한 예방과 초기 대응으로 관리할 수 있는 질병이므로 건강한 생활 방식과 주의 깊은 관리가 필요합니다.